미국에서도 매사추세츠 공과대 엠아이티 프랭크 레비 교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의 남성 노동자 중 대졸자와 고졸자 간 소득 격차는 구십팔 년 오십 퍼센트로 벌어졌다. 기업과 공장이 자동화되면서 오히려 대졸자 선호 현상이 이십 년 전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가깝도록 늘어나고 있다. 단 여기서 명심하여야 할 것이 있다. 여기서 언급된 대졸자들은 일류대 졸업자들이다. 셋째, 학력이 높거나 학벌이 좋으면 능력마저 뻥튀기 시킬 수도 있다. 예컨대 수년 전 어느 고교 졸업자가 화려한 학벌과 경력의 경제분석 전문가로 위장하여 책도 몇 권 쓰고 티비에도 등장하고 재벌 회장들에게 정기 브리핑까지 하면서 유명 인사가 되었으나 모 기업체에 스카우트되는 과정에서 우연히 학력이 들통난 사건이 있었다. 재미있는 사실은 몇 년 동안 그의 주변에 호화로운 학벌과 학력 소지자들이 즐비하였건만 아무도 그의 말에 의의를 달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게 세상이다. 능력이 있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없으면 인정받기 힘들며 능력이 없어도 학벌이나 학력이 있으면 일단은 숨을 수 있다. 넷째, 학력이 높고 학벌이 좋을수록 인맥 형성이 손쉽다. 기업체에서 원하는 사람은 수익을 창출해내는 사람이고 문제 발생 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소지자이다. 학벌이 좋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였을 경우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친구들의 도움을 받기가 쉽다. 이것은 사업이나 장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이다. 미래 지도자 양성을 교육 이념으로 삼고 있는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신입생을 뽑을 때 지역과 인종을 고려하는 이유 역시 학생들이 서로의 다양성을 배우고 졸업 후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다. 즉 휴먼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다. 특히 고등학교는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하다. 어떤 이득을 위해 만들어진 친구 관계가 아니란 말 그대로 우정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세월이 흐른 뒤 만나도 거리낌이 없다. 제 아무리 지위가 높은 친구라 할지라도 고교 동창이라면 전화를 걸 수 있고 찾아가 만날 수 있다. 대학 동창들은 전공이 비슷하다 보니 사회 진출 이후 교제의 폭이 넓지 못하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건 학부모들이 자녀를 일류 중고등학교에 보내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외국에서 고등학교와 대학을 나오게 되면 한국에서의 인맥은 아주 약하게 된다. 빌 게이츠가 위트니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연설한 것으로 잘못 알려진 인생의 법칙 열한 가지 중 마지막 법칙, 공부만 하는 바보를 잘 대해라. 나중에 그 바보 밑에서 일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라는 말은 그래서 진리이다.
아래의 인생 법칙 원문을 실어놓았다. 다섯째, 공부를 잘한 사람들은 그들이 배웠던 것들이 쓸모가 있건 없던 간에 적어도 학습 능력만큼은 인정받는다. 학벌과 학력이 화려하면 집단 내에서 지위를 획득하는 데도 유리하다. 내 경영 경험에 비추어 보더라도 하버드나 스탠퍼드 출신의 경영학 석사, 엠비에이들은 정말 똑똑했다. 그들이 좋은 학교에서 배웠기 때문에 똑똑해졌다는 말이 아니다. 똑똑했기에 좋은 학교에 갈 수 있었고 바로 그 사실 때문에 학벌이 사람을 가늠하는 척도가 된다. 기억해라. 일자리를 주는 집단에서의 일차적 잣대는 학력과 학벌이다. 가난에서 탈출하여 경제적으로 잘 살고 싶고 공부에 소질이 있으면 반드시 일류대에 들어가 돈과 관련된 분야를 공부하고 환경이 허락한다면 공부를 더욱더 오래 많이 해서 그 분야에서 최고의 학력과 학벌을 갖추어라. 이 사회에서 학력과 학벌로 최고의 대우를 받으려면 공부의 영역에 있어서 반드시 극상위층에 속해야 한다. 그 계층에 속하여 파워 엘리트가 되어라. 그렇게 한다면 연봉을 남들보다 몇 배 이상 받을 수 있는 길이 분명 존재한다. 전문직을 꿈꾸는 사람들 역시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력과 학벌을 갖는 것이 일단은 유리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그렇지만 명심해라. 좋은 학력과 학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첫 출발점에서 폼나게 설 수 있으며 가난에서 쉽게 탈출할 수 있다는 뜻이지 자동으로 부자가 되는 길이 열리지는 않는다는 것을 말이다. 왜냐하면 그 출발점에는 비슷한 학력과 학벌 소지자들이 다같이 경쟁자로 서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고등학교나 대학에서 공부를 잘하지 못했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결코 없으며 창피할 필요도 없다. 우선은 내가 위에서 고등학교까지의 교과목들에 대하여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아라. 내가 말한 정도만 알고 있어도 살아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며 학벌이나 학력 이외의 방법으로 부자가 되는 데 역시 전혀 어려움이 없다. 천재 앞에서 주눅들지 말라. 전공은 실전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학력이나 학벌이 빈약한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 빌 게이츠가 말했다고 잘못 알려져 있는 인생의 열한 가지 법칙은 본래 미국 애들이 쥐뿔도 모르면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교육학적으로 고찰한 Dumbing Down Our Kids, 우리 아이들 바보 만들기의 저자 찰스 제이 사이크스가 신문에 투고한 글에서 한 말이라고 하며 본래는 열네 가지 법칙이고 아래 원문을 읽어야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있다. 그의 책에 이 법칙이 나오진 않지만 사명감 있는 교사라면 혹은 미국계 기업에서 높은 자리에 있다면 원서를 읽어봐라. 나는 자신이 미국인이기 때문에 모든 유색인종보다 더 똑똑하다고 믿는 웃기는 양놈들 때문에 이 책을 읽었는데 좀 지루하다.
법칙 일. 공평하지 않는 게 인생이다. 이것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여라. 보통의 십 대들은 하루에 팔 점 육 번은 공평하지 않잖아라고 불평하는데 실은 부모에게서 배운 불평이다. 너희 부모가 그 불평을 입에 달고 살았기 때문에 너희는 우리 부모는 공평하지 않는 것들을 바로 잡고자 노력하는 가장 이상주의적인 분들임이 분명하다고까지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너희 부모가 그렇게나 불평을 하며 살아왔건만 바뀐 것은 전혀 없이 자식들의 입에서 똑같은 불평이 반복되고 있음을 듣기 시작하면서부터 비로소 너희 부모는 법칙 원이 불평의 대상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다. 법칙 이. 이 세상은 학교에서처럼 너희들의 자부심을 키워주려고 하지 않는다. 이 세상은 네가 네 자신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려면 먼저 무엇인가 우선 성취하여 놓아야 한다고 한다. 쇼크 먹었다고? 터무니없는 자부심만 갖고 세상에 나오는 애들은 곧 인생을 불공평하다며 불평하게 된다. 법칙 삼. 꿈 깨라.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연봉 사만 불은 절대 못 받는다. 부사장이 된다거나 카폰을 갖게 될 것이라는 기대도 개꿈이다. 유명 메이커 제품도 아닌 싸구려 유니폼을 입어야 하는 처지가 될 수도 있다. 법칙 사. 학교 선생이 정말 엄하다고? 직장에 들어가 상사를 만나보면 생각이 바뀔 것이다. 학교 선생이야 고용이 보장되어 있지만 네 상사는 그렇지 않기에 더 강하게 널 몰아칠 것이고 그래서 네 기분이 엉망진창이 되어도 네 상사는 네 기분 따위는 신경 쓰지도 않을 것이다. 법칙 오. 햄버거 가게에서 일한다고 해서 네 품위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 네 선조들은 그런 일을 다르게 불렀다. 기회라고 말이다. 그들은 최저임금을 받는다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주말 내내 커트 코베인에 대해 그가 왜 죽었는지 모여서 떠들어대는 것을 더 부끄러워했을 것이다. 법칙 육. 부모 잘못이 아니다. 뭔가 잘못되어 엉망진창이 되었다면 바로 네 책임이다. 너희들은 내 인생이니까 참견하지 마. 내 상사도 아닌데 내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등등 그럴싸하게 말하면서도 같은 입으로 모든 일에 부모 탓을 한다. 십팔 세가 되면 모든 것은 네가 알아서 해야 하는 법이다. 그렇다고 해서 징징거리지는 말아라. 베이비붐 시대에 태어난 아이가 많기에 징징거려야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아이도 아니지 않느냐. 법칙 칠. 부모처럼 살고 싶진 않다고? 너희 부모의 삶이 지금처럼 무미건조해진 것은 너희가 태어나고 나서부터였다. 너희 키우느라 돈 벌고 너희들 방 청소해주고 너희들의 허황된 개꿈을 들어주다 보니 그렇게 된 거다. 그나저나 너희들 말이다. 흡혈 기생충 같은 기성세대로부터 열때림을 보호하여야 한다고 설치기 전에 너희 침대방, 옷방부터 청소하고 이나 먼저 잡아라. 법칙 팔. 학교에서는 너희를 승자와 패자로 가르지 않았을 것이다. 인생에서는 그렇지 않다. 어떤 학교에서는 네가 맞는 답을 찾을 때까지 네가 원하는 만큼 기회를 줄 것이다. 어떤 학교에서는 그 어느 학생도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하고자 F학점 제도를 없애고 학급 대표 고별사도 폐지하였다. 노력은 결과만큼 중요하니까 말이다. 하지만 현실의 삶 속에서는 그 비슷한 것조차 전혀 없다. 법칙 구. 인생은 여러 학기로 나뉘어 있는 게 아니며 여름방학도 없다. 부활절 휴일도 없다. 세상은 네가 매일 출근하여 여덟 시간 일할 것을 기대한다. 매 십 주마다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지도 않는다. 똑같은 하루가 계속 반복될 뿐이다. 그런 생활 속에서 너의 개성을 키워주거나 자아 발견을 돕는 것에 관심을 보이는 일터는 극소수에 지나지 않는다. 자기 실현을 이끌어주는 일터는 더더욱 드물다. 법칙 십. 티비는 현실 속 삶이 아니다. 네 인생이 시트콤은 아니다. 인생에서의 네 문제들 전체가 삼십 분 안에, 그것도 광고 시간을 제외한 시간 동안 해결되지 못한다. 실제로는 사람들이 카페에서 수다를 떨다가도 일어나서 일터로 나가야 한다. 네 친구들이 제니퍼 애니스톤처럼 쾌활하거나 융통성 있지도 않을 것이다.